자, 23번 주제추론 보도록 할게요. We have, 우리는 already, 이미 seen, 보아왔습니다. 현재 완료의 그 have pp를 사용을 했고요. 가운데 already가 들어간 걸 보아하니 현재 완료의 완료의 용법을 사용을 했습니다. 현재 완료의 완료의 용법을 하면 already, 뭐 just, 그 다음에 yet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죠. already, just, yet 쓰면은 현재 완료의 네 가지 용법, 계속, 경험, 결과, 완료 중에서 완료의 용법이죠. 자, 우리는 이미 보아왔습니다. 뭘 보아왔어요? see가 보다니까 동사 뒤에 목적어로 that 주어 동사가 이만큼 들어가죠. Learning, 학습이 is much more efficient, 훨씬 더 효율적이다 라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When, 뭐 할 때요? When done, 행해질 때. 이 when과 done 사이에는 it is가 빠진 거죠. 여기서 it은 이 learning을 대신 받아주는 대명사였을 거고요. When done, 그 학습이 행해질 때요. At regular interval, 규칙적인 간격으로 학습이 행해질 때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걸 우리는 이미 보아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much는 뒤에 있는 more를 받아주는 비교급 강조부사 much, even, still, a lot, far 요 다섯 개에 해당이 되고 이 다섯 개는 다 모두 훨씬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이 비교급 강조부사에 절대 집어넣으면 안 되는 게 바로 very죠. Very는 원급 강조입니다. 비교급을 강조할 수가 없습니다. 자, rather than 뭐라기보다요? Cramming, 밀어 넣기보다 an entire lesson, 모든 과업, 해야 될 일을 밀어 넣기보다 어디로? Into one day, 하루에 다 몰아서 그 밀어 넣기보다는 규칙적인 간격을 가지고 학습이 행해질 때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걸 보아왔대요. 자, we are 그때 better off, 더 나았습니다. Spreading out the learning, 학습을 분산하는 것이 우리에게 더 낫습니다. 자, 그래서 spread out 분산하다. better off는 더 나은이란 뜻이고요. 자, 우리가 그 학습을 분산하는 것이 better off, 더 낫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밀어넣지 말란 얘기고요. The reason, 그 이유는 is simple, 간단합니다. Every night, 매일 밤 our brain, 우리의 뇌는 consolidate, 통합 정리합니다. 뭘 통합 정리합니까? What부터 여기까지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이 동사의 목적어 역할로 잘 들어갔죠. What it has learned, 그 배운 것, 그 학습을 한 걸 during the day, 그 낮 동안에 학습한 것을 통합 정리합니다. 자, 그리고 what을 쓰게 되면 이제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되죠. 앞에 선행사 안 나오고요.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은 문장 안에서 명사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주목보 역할을 하니까 앞에 있는 consolidate라는 동사 뒤에 목적어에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이 잘 들어갔고 what 뒤에는 문장이 불완전한 문장이 나옵니다. 지금 주어, 그 다음에 동사, 그 다음 여기서 지금 목적어가 빠져 있습니다. has learned 했을 때 여기서 목적어가 빠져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절대 학교에서 내신 시험으로 보실 때 이거를 that으로 바꿔놓는다고 해서 그거에 함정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what이 맞아요. 만약에 that을 여기다 이렇게 쓴다고 했으면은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왔어야 돼요. 주어 동사, 지금 같은 경우면은 주어 동사 목적어, 여기 목적어까지 다 살아 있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This 이것은 is one of the most important neuroscience discoveries. One of 최상급 복수명사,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그래서 one of the most important 최상급, 그 다음 복수명사라서 discoveries 복수명사 잘 썼죠. 가장 중요한 신경과학 발견들 중에 one 한 가지입니다. Of the last 30 years 지난 30년, 지난 30년 중에서 가장 중요한 신경과학의 발견들 중에 one 하나입니다. 그게 바로 뭐냐? Sleep 수면이 is not just a period 단지 기간이 아니라는 겁니다. Of inactivity or a garbage collection of the waste products. 쓸모없는 생산물의 쓰레기 수집이나 혹은 비활동의 기간이 not 아니라는 겁니다. 자, 쓸모없는 생산물은 어떤 생산물이냐? 뒤에서 설명이 나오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을 사용을 했습니다. The brain, 뇌가 accumulated, 축적한 while we were awake, 우리가 깨어있는 동안 뇌가 accumulated, 축적을 했었던 바로 그 쓸모없는 생산물의 그 쓰레기 수집을 하는 기간이 아닙니다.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썼으니까 당연히 accumulated 뒤에서 목적어는 나오지 않겠죠. 그리고 while 뭐뭐하는 동안에 접속사 잘 썼습니다. 그리고 be동사 뒤에 보어 자리에 awake 깨어있는 형용사 잘 썼고요. 그러니까 수면이 그 단지 뭔가 이제 간단하게 그냥 잠을 잔다라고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4번에 보시면 quite the contrary 정반대입니다. While we sleep 우리가 자는 동안 our brain 우리의 뇌는 remains active 활동적임을 유지합니다. 그러니까 활동적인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remain 하면 기억하셔야 될 게 remain은 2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보어 자리에 형용사를 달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active 형용사 잘 들어갔고요. ly 붙이시면 안 되죠. 자, it 그것은 runs 가동합니다. 즉 우리의 뇌가 가동을 합니다. A specific algorithm 특별한 알고리즘을 가동을 합니다. 자, that부터 그 다음 줄에 money까지, 아, memory까지 가로로 묶이죠. 자, 그리고 that replace 그 알고리즘은 재상영합니다. 특별한 알고리즘을 가동하는데 그 알고리즘은 that replace the important event 중요한 사건을 재상영을 합니다. 병렬 구조 쓸 겁니다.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가 이렇게 병렬 구조로 두 개가 들어갈 겁니다.
자, the important event, 중요한 사건을 재상영을 하는 알고리즘이에요. 자, 근데 그 사건은 또 어떤 사건입니까? it부터 여기 있는 day까지 가로로 묶이고 그게 앞에 있는 이벤트를 받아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됐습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쓰면 뒤에 목적어를 사용하지 않죠? 그래서 recorded 뒤에서 목적어가 빠졌습니다. 그것이 기록했었던, 즉 뇌가 하루 동안 기록했었던 그 중요한 사건들, 그것을 재상영합니다. During the previous day, 그 전날 하루 동안에 기록했었던 중요한 사건들을 재상영하고요. And gradually, 점진적으로 transfers them, 그것들, 즉 기록한 그 중요한 사건들을 이동시킵니다. 어디로 이동을 시킵니까? Into a more efficient compartment of our memory. 우리 기억의 효율적인 구획, 더 효율적인 구획으로 그 사건들, 중요한 사건들을 이동시키는 바로 그 특별한 알고리즘을 가동하게 됩니다. 즉 여기서 말하는 그 기억의 더 효율적인 구획이라는 건 제가 봤을 때 그 기억에는 단기 기억과 장기 기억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낮 동안에 열심히 학습한 내용들, 근데 그게 우리가 다음날 되면 잊어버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단기 기억 상태에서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기억이 안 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수면을 하게 되면 그 단기 기억 상태에 머물렀던 그러한 정보들을 더 효율적인 구획, 즉 장기 기억의 상태로 넘기는 그 과정이 바로 수면의 기간, 수면, 잠을 자는 동안 발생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동시킨다고 얘기를 했고요. 자, 그러면 지금 전체 글의 내용을 보시면요. 그 학습과 수면 요 두 가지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학습을 했고 그 학습이 머릿속에 온전히 저장이 되려면 반드시 수면의 과정이 필요하다. 그 수면의 과정이 쓸데없는 시간이 아니고 이 수면의 과정 동안 낮에 배운 학습한 내용들이 모두 이제 저장이 되어지는 그 일이 뇌 속에서는 발생을 하고 있다. 그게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답을 한번 찾아볼게요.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거. 이제 수면과 학습 둘 다 나와야겠죠? 정답은 2번이겠네요. 수면이 하는 역할, 뭐에 있어서? In the learning process. 학습 과정에 있어서 수면이 하고 있는 바로 그 역할에 대한 얘기가 되겠죠? 원래 play a role이 역할을 하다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요게 이렇게 가로로 묶이고 앞에 있는 role을 받아주겠네요. 정답은 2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보기들 제가 모르는 단어 여러분들이 필요한 단어도 정리해 놨으니까요. 나중에 필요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side effect 같은 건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부작용이란 뜻인데 이거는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Side effect. 그리고 engagement, 이것도 많이 나오죠. 참여 이런 단어들 꼭 알아두시고요. 정답은 2번입니다.